와.
내 남자친구는 태권도 선수이다. 그는 정말 태권도를 좋아하고 열정을 가지고 있으며 현재는 누군가의 스승으로 자리하고 있다. 사 년 전 그의 끝없는 노력과 좋은 시기가 맞아떨어져 태권도 품새 국가대표가 되었다. 그리고 제십팔 회 아시안게임 태권도 품새 단체전에서 금메달을 딴 경험이 있다. 그렇게 큰 경험을 쌓고 난 이후 나는 그의 선수 생활은 여기서 끝은 아닐까 생각해 본 적이 있다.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관장으로서 누군가에게 태권도를 지도함과 동시에 선수로서 최대의 기량을 뽑아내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기 때문이었다. 하지만 얼마 전 코로나로 정지되어 있던 태권도 대회들, 국가대표 선발전이 주최된다는 소식을 듣고 그는 다시 마음에 불을 지폈다. 그는 그 이후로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한 노력을 했다. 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존경스럽다라는 생각이 들었다. 어떤 말을 해줘야 할지 몰라서 나는 옆에서 조용히 응원을 한다. 그렇게 나는 오늘도 그의 국가대표가 되기 위한 첫 번째 행보를 지켜본다.
<laughs> 레오도 보고 싶어? 언제 나오나. 여기 오빠 같은데. 어떡해. 와, 진짜 많이 늘었다. 와, 되게 잘한다 이러고 있었는데 너무 잘했다. 우리 오빠 떨리겠구만. 뭐야, 형 한다. 내가 떨리네. 잘해.
잘했다. 잘했다. 야. 어. 기다려봐, 기다려. 제발요. 영 점 이 점만 더 얹어주세요. <gasps> 잘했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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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잘했어. 하지마! 기다려. 음, 잘했어. 영훈이 오빠 이 등 했어. 이 등 했어. 축하해.
그는 이번 대회에서 이 등 은메달을 따게 되었고 국가대표 선발전에 나갈 수 있게 되었다. 이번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오빠의 기량을 최대한으로 보여주고 나왔으면 좋겠다는 마음과 그저 몸 다치지 말고 마음 다치지 말고 건강하게만 돌아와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공존한다.